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같이 공부해 볼 단어는요. 바로 window입니다. 이 단어 하나에 생각보다 정말 다채로운 의미가 숨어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 창을 하나씩 같이 열어볼까요? 자, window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그렇죠. 아마 대부분 창문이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맞아요. Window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의미는 바로 우리가 매일 보는 그 창문입니다. 빛과 공기가 들어오게 하고 또 우리가 밖을 내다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통로 말이죠.
아주 간단하고 명확한 예문이죠. 제가 영어를 한번 천천히 그리고 또렷하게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Please close the window. It's cold. 창문을 닫아주세요. 추워요.
자, 지금까지는 아주 기본적인 의미를 봤고요. 이제부터가 정말 재밌습니다. 이 물리적인 창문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시간이나 기회 같은 추상적인 개념으로 확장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window of opportunity라는 표현인데요. 직역하면 기회의 창문이죠. 이 창문은요, 아주 잠깐만 열렸다가 금방 닫혀버리는 그런 이미지예요. 그래서 놓치면 안 되는 절호의 기회라는 뉘앙스를 갖게 되는 거죠.
예문을 보면 훨씬 더 와닿으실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We have only a small window of opportunity to launch the product. 우리는 그 제품을 출시할 짧은 절호의 기회만 있다. 어떠세요? 이 기회를 꼭 잡아야 한다는 그런 느낌이 잘 전달되죠?
자, 이번에는 time window라는 표현입니다. 이건 방금 본 window of opportunity랑은 뉘앙스가 좀 달라요. 이건 어떤 특별한 기회라기보다는 약속된 활동이 이루어져야 하는 딱 정해진 시간 범위나 시간대를 의미합니다.
이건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The delivery service promised to arrive within a 2-hour time window. 그 배달 서비스는 2시간의 시간대 내에 도착할 것을 약속했다. 우리 왜 택배 시키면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도착 예정 이런 문자 받잖아요. 바로 그게 a 2-hour time window인 거예요. 아주 쉽죠?
자, 그럼 두 표현의 미묘한 차이 확실히 정리해 볼까요? Window of opportunity는 놓치면 다시 안 올지도 모르는 그런 특별하고 소중한 기회의 느낌. 반면에 time window는 배달 시간처럼 아주 실용적이고 계획된 정해진 시간 구간을 말하는 거예요. 이 차이점 꼭 기억해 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window가 우리의 구체적인 행동이나 습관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이것도 정말 재미있는 표현들이 많아요.
자, window shopping. 이건 뭐 우리한테도 너무 익숙한 말이죠. 바로 아이 쇼핑이잖아요. 말 그대로 가게의 창문, window 너머로 진열된 상품들을 구경만 하는 것. 바로 그 모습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예문도 한번 같이 보시죠. We spent the afternoon window shopping at the mall. 우리는 오후 내내 쇼핑몰에서 아이 쇼핑을 했다. 뭔가 여유롭게 돈 안 쓰고도 즐거운 오후를 보내는 모습이 상상되지 않으세요?
다음 표현은 out the window입니다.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무언가가 그냥 창문 밖으로 휙 날아가 버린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돼요. 공들였던 계획이나 노력이 한순간에 허무하게 사라져 버린 상태, 바로 그걸 묘사하는 말이죠. 이런 문장에서 쓸 수 있어요. 들어보세요. All the cost-cutting efforts went out the window when they bought the new equipment. 그들이 비싼 새 장비를 샀을 때 모든 비용 절감 노력은 사라졌다. 정말 애써서 비용을 줄였는데 비싼 장비 하나 사는 바람에 모든 노력이 그냥 물거품이 되어버린 거죠. 딱 맞는 상황이죠.
자, 이번엔 아주 비슷한데 중요한 차이가 있는 표현이에요. Throw out the window. 여기에는 throw, 즉 던지다 라는 동사가 들어갔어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냥 저절로 사라진 상태가 아니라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창밖으로 던져버리는 행동이라는 점이 강조되는 거예요.
예문을 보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질 겁니다. They decided to throw the old marketing strategy out the window and start fresh. 그들은 오래된 마케팅 전략을 버리고 새로 시작하기로 결정했다. 그쵸? 기존 전략을 그냥 과감하게 버리기로 결정한 아주 능동적인 행동이 느껴지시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주 중요하니까요. Out the window는 무언가가 없어져 버린 상태를 말하고요. 반면에 throw out the window는 무언가를 의도적으로 버리는 행동을 말합니다. 하나는 수동적이고 다른 하나는 능동적인 거죠. 이 차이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좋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쓰는 window 관련 표현들을 몇 가지 더 빠르게 짚어보고 갈게요.
첫 번째는 computer window. 뭐 이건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화면도 하나의 창이잖아요. 예문은 이렇습니다. Open a new browser window. 새 브라우저 창을 여세요.
그리고 window seat. 비행기나 기차 탈 때 창가자리 달라고 할 때 쓰는 말이죠. 아주 유용해요. I always prefer a window seat on long flights. 나는 장거리 비행에서 항상 창가 좌석을 선호한다.
마지막으로 double-pane window. 이건 유리 두 겹으로 된 이중창을 말해요. 단열이 잘 돼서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되죠.
예문 들어볼게요. Double pane windows help reduce heating costs. 이중창은 난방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을 쭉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그냥 물리적인 창문에서 시작해서 기회와 시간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으로 또 버린다는 행동과 창가 자리 같은 일상 표현까지 window라는 이 단어 하나가 정말 다양하게 쓰인다는 게 한눈에 보이시죠?
오늘 우리가 함께한 것처럼요, 이렇게 단어 하나를 깊이 파고들어 이해하는 건 세상을 향한 새로운 창을 하나 더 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영어 공부가 세상을 더 넓고 깊게 보는 그런 즐거운 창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